제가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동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땅의 유일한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땅의 정치도, 이 땅의 경제도, 관광도 희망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희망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한국의 희망은 교회이고 이 세상의 희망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소중한 영적인 기관이 바로 이 교회가 무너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국교회, 세계교회, 서구교회가 다 침체하고 추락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의 능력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의 능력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는 계속해서 추락하는 것이고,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점점점 교회는 그 영향력을 잃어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장로님이 기독교 방송에 나오는 말씀을 듣고 그 목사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대요. 아멘입니까? 아멘 할 거면 시시하게 하지 말고 아멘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듣는 순간에 갑자기 뭔가 망치로 머리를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따라해 봤답니다. 아멘 하고 해봤더니 가슴이 뻥 하고 뚫려버렸대요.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영적인 능력이 회복되어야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100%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고 고백하는 그런 교회. 저는 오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찬양을 선곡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그렇게 경배와 찬양을 하면서 준비하는데요. 오늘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이 콰이어로 서시는데 눈에 들어왔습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정말로 그 자리를 지키시는 그 장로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저 연세가 될 때까지 저 또한 저렇게 복음의 능력을 잃지 않고 살아갔으면 좋겠다. 오 목사님, 정말로 저렇게 열정적으로 말씀을 선포하시는 것, 40대 후반인 이 젊은 목사도 그렇게 복음의 능력으로 견디고 버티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사모함이 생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본질을 회복되어야 되는데 그 본질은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시대, 마지막 시대의 이 소망의 키워드는 바로 영성을 회복하는 것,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망하기를 제주 중문교회를 비롯해서 이 제주도에 있는 이 교회들이 잃어버린 기도, 말씀에 대한 사모함의 열정들이 계속 불일듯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꺼져가는 기도가 이 제주도에 있는 교회에 기도가 산불처럼 번져나가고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그런 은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사실 현재 상황이 너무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정치, 경제, 국방, 외교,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늘 우리가 사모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은 바로 깊은 말씀의 능력, 깊은 기도가 회복, 그리고 성령의 능력이 회복되어야 우리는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계속 왜 제가 이 성목사가 계속 복음의 능력, 말씀의 능력을 이야기합니까? 무슨 말이냐? 반복하는 것은 놓치지 말자는 거예요.
중요하니까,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간절하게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경험하고 체험하고 고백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잃지 말자는 거예요. 놓치지 말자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변함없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풍성하게 일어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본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그 중에서도 세 명 중에서 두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 소개하는데요. 점치는 여자와 그리고 간수, 예, 간수가 있는데요. 처음에 점치는 여자가 등장을 합니다. 귀신 들렸다 그런 것이죠. 세상 사람들의 관심은 다 뭐 있다고요? 예, 돈. 돈입니다, 돈. 많은 이야기 막 들어보면 그 중심이 뭡니까? 이거, 이거, 이거. 이거들, 이거, 이거. 예, 돈. 그래서 사람들은 이게 생기면 열심히 하고, 이게 없으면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꺼려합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서 왜 점쟁이가 될까? 왜 점쟁이 될까? 인생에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돈 벌라고. 그렇죠? 돈 벌라고 하는 거죠. 왜 사람들이 점을 보러 갈까요? 진리 가운데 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많이 얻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많이 얻으려고. 인기를 더 얻으려고 하고, 돈을 더 많이 얻으려고 하고, 그리고 더 많은 권력을 얻기 위해서. 그렇죠. 무언가 얻으려고 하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힌 것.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점쟁이에 대해서 묵상하는데요. 참 마음이 많이 와닿았습니다. 어떤 마음이 와닿냐면, 팬데믹, 지금 코로나 숲을 지나가고 있는 이 시대에 사실 우리도 모르게 우울증에, 어쩌면 코로나보다도 더 무서운 우울증 증세에 있는, 정신적으로 쇠약해지고, 그리고 공황장애 때문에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두려워지고, 그래서 신경안정제, 즉 약을 먹지 않으면 잠을 잘 수 없는 현대인들의 모습이 바로 이런 귀신 들린 바로 이 점치는 여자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누구를 만났냐? 바로 바울을 만난 것이에요. 그 바울이 점치는 여자를 향해서 무엇을 합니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가라! 귀신은 나가라! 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복음의 능력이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하는데요. 술의 포로에서, 귀신의 포로에서, 질병의 포로에서, 분노의 포로에서, 정욕의 포로에서, 억울한 일의 포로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게 포로에서 자유함이 되는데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런데 점쟁이를 데리고 있었던 주인이 이 상황을 보면서 굉장히 당황합니다. 왜 당황했을까요? 이거죠, 이거. 왜? 돈줄이 사라졌기 때문에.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성경에 그냥 그들의 이야기 아니고 19절에 나와 있어요. 돈줄이 끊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무 참지 못해서 귀신을 쫓아내버린 바로 사도 바울과 실라를 어떻게 합니까? 잡아다가 심판도 하자고 재판도 안 하고 바로 그렇게 막 엄청나게 모질게 그렇게 막 사람을 두들겨 패가지고 끝장을 내버립니다. 그렇죠? 옷이 찢기고 구타를 당하고 발에 착고가 채이고 감옥에 갇혔는데 아마 아주 아주 정말로 도망칠 수 없는 아주 튼튼한 감옥에 갇혔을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히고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전도하다가 돌 맞고 그렇게 죽은 줄 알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나서 하나님의 은혜로 전도하였던 이 사도 바울. 여러분, 그런데 한밤중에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얼마나 매질을 당하고 능욕을 당했습니까? 정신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잠이 깨어서 일어났는데 한밤중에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무슨 일이냐? 찬송이, 기도가 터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25절에 보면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한밤중에 그런 부르는 찬양, 한밤중에 기도하는 소리. 저는 예전에 한번 이런 찬양의 그 은혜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한밤중에 기도원에서 찬양을 하는데 어떤 한 여인이 밤에 막 노래 부르죠. <laughs> 노래 부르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찬양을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지만 주 예수 믿으면 큰 권능 얻겠네.
계속 계속 반복하는데요. 이 형제 왜 이렇게 구슬프게 구슬프게 찬양하는지 너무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런데 계속 귀를 기울이면서 듣다 보니까 그분한테 내려오는 평안이 저에게도 전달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 찬양의 능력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한밤중에 찬송하고 기도하고 또 찬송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감옥 바깥에까지 흘러넘쳤습니다. 오늘 이 상황을 보면서 우리는 복음의 능력, 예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 오늘 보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복음의 능력, 예수님의 능력은 최악의 상황을 천국으로 만드는 복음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최악의 상황에도 예수님은 계십니다. 최악의 상황에도 성령님이 계시고, 그리고 복음이 있으면 설령 내 상황이 감옥일지라도 천국으로 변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기도하는 찬송 하는 사람들은요, 어떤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도 거뜬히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힘들어도 기도의 힘으로, 찬양의 능력으로, 말씀의 힘으로 버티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시죠. 매맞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을 때 무슨 기쁨이 있고 무슨 즐거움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실컷 얻어맞고 쇠고랑 차고 감옥에 들어갔을 때 정신이 하나도 없었던 그 상황에, 냉기가 가득 찬 그 감옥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기도합니다. 매달렸습니다. 찬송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그에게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겪었을 때에, 손해를 보았을 때에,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배신을 당했을 때, 너무 충격이 커서 제정신이 아닐지라도 정신이 돌아왔을 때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과 깊은 교제와 함께 기도하시고 찬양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찬양 중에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와 능력이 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고난 가운데서도 나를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그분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 때문에 감동이 되어지고 눈물이 터지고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찬양을 하기 시작할 때에 사도 바울은, 실라는 주님은 신실하십니다, 변함이 없으십니다 라고 찬양하며 기도할 때에 그 환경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아멘. 오늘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또한 상황 가운데 힘들어하고 절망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바울과 실라처럼 오늘 기도하고 찬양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면 최악의 상황 가운데서도 천국을 만들어가는 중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복음의 능력, 성령의 능력은 하늘의 기적과 능력을 가져오게 되어집니다. 바울과 실라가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도하고 찬송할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지진이 일어났어요. 근데 사실 우리는 늘 그런 지진이 일어나고 홍해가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그런 기적들만 막 원해요. 근데 믿음의 눈을 열어보면 그것도 기적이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참 그 찬양이 저한테 마음에 와닿는데, 은혜라고 하는 찬양, 우리 경배 찬양을 통해서 우리 같이 고백했지 않습니까? 가사 하나가 너무너무 많았는데 그 중에 제 마음 가운데에 특별히 와닿았었던 건 내가 이 땅에 태어나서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아갈 수 있는 것, 하나님의 꿈을 꾸고 그리고 살아갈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오늘 이렇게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것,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이것. 그런 눈으로 보면 우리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이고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보이는 뭔가 특별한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믿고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의 능력은 무엇이냐? 한 영혼을 구원한다라는 것입니다. 한 영혼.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도하고 찬송할 때에 어떤 일이냐면 바로 간수와 그 가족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감옥을 지키는 간수가 아마 그 어떤 자연현상이, 이상한 자연현상이 일어나기 전에는 아마 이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감옥에 갇혔는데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지만 보통의 평범한 안 믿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이해하지 못하죠. 보통의 사람들은 감옥에 갇히면 어떻게 반응입니까? 바로 내가 왜 이런 감옥에 갇혔는지 그렇게 원망하고 그 다음에 이상한 소리하고 욕짓거리하고 뭐 오줌 싸는 인간들도 있을 것이고, 그렇죠? 소리 지르는 인간도 있을 것이고 얼마나 그런 막 막대먹은 인간들이 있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수없이 많이 봤을 텐데, 아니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 실라라고 하는 사람들은 노래를 부르기 시작해요. 찬양을 부릅니다. 아, 참 이상한 놈들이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밤이 깊으니까 잠자고 있고 졸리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갑자기 지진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옥문이 열렸습니다. 다른 인간들 같으면 다 도망갔을 거예요. 다 도망갔다는 줄 알고 알았는데 뭡니까? 그 도망갔다는 그것 때문에 뭡니까? 자결하려고 칼을 빼고 찌르는 순간에 뭡니까? 사도 바울이 실라가 뭡니까? 멈추시오! 안심하십시오. 우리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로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아니, 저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노래 부르는 것도 이상한데 도망가는 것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평안하십시오. 안심하십시오. 우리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바로 이 간수는 이야기합니다. 선생님이요, 어찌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왜 그런 엉뚱한 이야기를 질문했을까? 그러면서 아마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 이 간수는 하는 일마다 뭔가 잘해보려고 했는데 하는 일마다 척척 다 실패하고 희망이 없다 생각하고 어떻게 그렇게 하는데 마지막 하나 잡은 자리 간수 직함 이렇게 하나 하는데 간수가 지키는 이 죄수들까지 다 도망갔으니까 난 뭘 해도 안 된다라는 생각에 그렇게 절망과 정말로 희망이 없는 상황인데 자결하는 그 순간에, 모든 것을 포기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 안심하십시오, 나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는 그 소리를 들었을 때 이건 어떻게 됐습니까? 와, 이것은 하나님의 소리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열린 줄로 믿습니다. 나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런 어떤 상황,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맞았을 때 그 상황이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는 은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암 걸려서 그 암 걸린 것에서 나은 것도 기적이지만 오늘 더 큰 은혜는 뭐냐면 암병을 걸려서 그 질병 때문에 하나님을 더 체험하고 가까이 가는 것이 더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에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헤아릴 수 없지만 이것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갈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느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줄을 믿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복음의 능력이라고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이야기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어지지 않을지라도, 원하는 대로 우리 아이들에게 일들이 안 풀린다 할지라도 내 안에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능력은, 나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대신 담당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나와 같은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능력은 재수 없어서 그냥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 그 믿음을 가지고 고난을 통과할 수 있는 그 능력은 마지막입니다. 오늘도 내가 팬데믹 코로나 시대 속에서도 우울하고 두렵고 힘들지만 기쁘게 날마다 찬송할 수 있는 그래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것은 아멘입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주 예수를 생각하십시오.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주님의 은혜로 살아간다고 하는 영적인 자부심을 가지고 오늘 주어진 가정에서 일터의 삶의 현장 가운데 그 복음을 전하며 복음의 능력을 선포하며 그렇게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빌립보 지역에서 일어났던 복음의 능력이 이 제주 주문교회 안에, 제주교회 안에, 대한민국과 세계교회 안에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진정한 행복을 찾게 해주시고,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진정한 더 깊은 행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 예수님을 전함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우리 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